산티아고 순례길을 걸으려고 합니다. 전 세계 한국인 방문객 십 위를 차지할 정도로 인기가 있는 이곳. 이 길 위에 무엇이 있길래 이토록 많은 사람들이 가는 걸까요? 직접 걸으면서 그 이유를 찾아보러 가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다녀오겠습니다. 갑시다.
한국에서 약 열두 시간 비행기를 타고 프랑스로 갔습니다.
공항 노숙자입니다.
순례길 많은 코스가 있는데 그중 저희는 많은 사람들이 걷는 프랑스 길을 선택을 했고요. 프랑스에서 스페인까지 약 팔백 킬로미터를 걷는 산티아고 순례길은 걷기와 성지순례가 더해진 전세계 도보 여행자 버킷리스트 넘버 원이라고 합니다. 세계 각국에서 이 길을 위해 온 사람들을 만나고 그 사람들과 같이 길을 걸으며 친목을 다지고 내적인 평화를 찾는다고 합니다. 팔백 킬로미터짜리 관광지지만 유럽 전역을 통틀어서 물가가 꽤 싼 편이기 때문에 저렴하면서도 특색 있는 유럽 여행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전에 저희 강원도 촌놈들은 프랑스까지 왔는데 바로 걷기 아쉬워가지고 약 삼 박 사 일 동안 프랑스 여행을 했습니다.
Another night with my phone in my hand, scrolling through pictures of who I am. Thought I'd be fine when you walked away, but all these memories, they still replay.
어, 좋아.
I see you laugh, I hear your voice, echoes of you leave me no choice. I'm picking up pieces of us, left in the places we used to trust. Everywhere I go, I see your face. Can't seem to put another heart in your place. I keep holding on, but it's never enough. Still collecting pieces of us. Can't help but feel like I'm still alone. It's crazy how fast things fell apart. Now I'm left here with a fractured heart. Driving past your favorite spot, every memory I can't outrun. I'm picking up pieces of us, left in the places we used to trust. Everywhere I go, I see your face. Can't seem to put another heart in your place. I keep holding on, but it's never enough. Still collecting pieces of us. Thought I could move on, let you go, but these shadows won't leave me alone. Every part of me tied to you. Guess I'm still learning how to lose. I'm picking up pieces of us, left in the places we used to trust. Everywhere I go.
응. 버스 몇 시간 탔죠?
아홉 시간 탔습니다.
<laughs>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힘들진 않지 않았어요?
아, 괜- 나름 괜찮았습니다.
어.
안 걸어 너네? 뭐 그냥 버스 여행하러 갔어?
생장에 온 기분 어때?
아, 설렙니다.
잘할 자신 있습니까?
두 개를 매는 기분이 어때?
이제 순례자가 된 것 같고 순례자 여권도 받았습니다. 오늘 여기서 자고 내일 멋지게 출발해 볼게요.
산티아고 순례길 첫날, 오늘은 그 유명한 피레네 산맥을 오릅니다. 이 순례길을 준비하는 분들한테는 아주 악명이 높은 산인데 어, 많은 분들이 이 피레네 산맥 때문에 첫날이 진짜 힘들다 하더라고요.
해낼 수 있습니까? 해낼 수 있습니까?
해낼 수 있습니다.
일단 초반에는 시작한 지 지금 이 킬로미터 정도 됐는데 아직 파이팅 있어요. 에너지 있고 일단 지금 제일 정상적인 모습을 담아 놓겠습니다.
정상적인 모습?
<laughs> 약간 비정상적이긴 해요, 이 친구는. Buen camino. Yes. Buen camino. Buen camino. 예. 힘들어. 공주. Buen camino. 어, 어, 완전 자연. 으차.
Imagine a house
똥이 너무 많아.
어?
way up on a hill,
똥이 너무 많아.
어디?
조심 조심 조심.
이게 다 똥이에요.
dug in the yard and
야, 오늘 좋은 일 생기겠는데?
왜?
trees and the field.
한국에서 똥 밟으면 좋은 일 생긴다 그래.
한 먼저 밟아. 그럼 내가 밟아줄게.
It's next to the
<laughs> 먼저 밟아.
힘들지 않습니다.
water.
대한민국 젊은 사람들 이런 거에 지치지 않습니다.
It's the prettiest scene,
이런 거 수많은 시간을 우리는 이겨왔기 때문에 앞만 보고 가면 됩니다.
with white picket fences I made piece of
멀리 보지 마세요. 내 발 앞에만, 앞에만 보면 됩니다.
앞에 똥인데요?
green and as wonderful As this all seems, this is beyond our means. It's just a dream. It's just a dream. Now I can't get you all that.
이거 경사가 진짜 어질어질합니다. 초반에 계속 오르막이에요. 아, 아직 육 킬로미터밖에 오지 않았다는 게 믿기지 않네요. 괜찮아, 현무?
어?
괜찮아?
아니.
정신 차려.
아,
오케이. 현무 괜찮아? 현무!
아, 콧물 나와.
만약에 산티아고 순례길 온다면 짐을 넣을 때 한 번씩 더 생각해보세요.
나 맥북 왜 가져왔지?
영상 편집을 위해 맥북을 갖고 온 후회를. 마지막에 이 친구 맥북을 버릴지도 몰라요.
이 가방을 버릴지도 몰라.
조금씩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고요. 우리의 목적지인 로스앤바이에스까지는 십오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진짜 힘들어요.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안 힘들어. 안 힘들지?
비가 오고 있어.
<laughs> 네, 힘들지 않고 약간 정신 나갑니다.
프랑스 너무 이뻐.
첫날에 가장 힘든 걸 딱 만나버리면 그 뒤에 거가 다 쉬워지는 느낌을 저는 받아서 비도 맞고 피레네 산맥 넘고 아주 좋은 출발이 될 것 같습니다.
하늘 위 새들의 높이를 가늠하다
It's okay?
힘들어.
노래가 끝나버렸네.
Let's go. 오케이, 파이팅.
저만치 흘러간 시간
그렇지.
성아, 내가 준비했어.
내 어깨에
내 말이야?
어, 타고 가자.
십오 유로라는데.
아니, 이십 유로야. 이 길을 걷는 내 이십구 년 지식으로는 인생과도 같은 길이다.
왜 그렇게 생각해?
앞이 안 보여.
아, 그래? <laughs> 진짜 후회가지고 안 보여. 어떻게 이겨내야 돼 이런 거.
그냥 가야지.
오케이, let's go.
어, 그냥 가야 되는 거야.
오케이, go.
이별을 부를게요.
Buen camino. 예.
읊어줄게요. 난 잠시
핫초코.
바나나.
<laughs> 빗바람 맞으면서 먹는 핫초코 얼마나 맛있게요.
정말 길진 않을
Buen camino. 예. Buen camino.
잘못.
노래해요. 노래가 끝나면 난 슬퍼.
이렇게 오랜만에 생각 안 하고 왔다가. 오케이. 오케이. 많이 피레네 산맥 넘어봤나? 마 우리 지금 넘고 있다. 언제 끝나?
아, 씨. 돌아버리겠다.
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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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아, 포기.
이쪽은 프랑스, 이쪽은 스페인 넘어가는 길입니다. 넘어가세요. 국경 넘어가세요.
신고하지 마세요.
네. 이러면 저 친구는 스페인에 있는 친구, 나는 프랑스에 있는 친구. Bonjour. 과연 이 친구는 배부르다는 느낌을 받아본 적이나 있을까요? 없이 큰 이 아이, 한 아이를 살리는 여러분들 작은 손길을 기다립니다. 아멘. 오. 여기가 로센 바이레스. 피레네 산맥을 넘는데 처음에 이렇게 어려울 줄 몰랐어요. 근데 막상 진짜 넘어보니까 쉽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 이렇게 끝나네요. 숙소 들어가 보겠습니다.